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의 금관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실시간 대국으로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후수를 잡았고요. 귀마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단 대 구 단이고요. 귀마 대 귀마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병 쓸어주고요. 상대방이 어떤 식의 전략을 쓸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마 갔는데 여기서는 오른쪽에 있는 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면상인가요? 지금 좀 이상하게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제 병을 밀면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차가 나가는 걸 좀 방해를 하겠다. 여기서는 면포. 자, 어떤 식으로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기를 좀 막는 거죠. 자, 포가 넘어갔다는 거는 양포를 쓰는 식의 전략을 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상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병을 밀어줬기 때문에 뭐 차가 사선을 지켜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자, 병을 저렇게 쓸었다는 거는 상이 한번 나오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 귀마 정도 말 상이 나온다면, 아, 상은 나오지 않고 뭐 저런 식으로 왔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병을 한번 쓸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해주나요? 견마를 쳐주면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수비형 쪽에 좀 가까운 그런 식의 전략인데, 자, 차가 빠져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이 나왔고요. 분명히 이제 오른쪽에 있는 병을 이렇게 쓸어주면요, 여기 있는 상으로 한번 때리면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궁을 한번 빠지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으로 지금 여기는 차가 빠져가지고 양차 합세 작전을 어, 좀 시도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모양장이 좀 나오고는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차가 이렇게 한 칸만, 뭐 차가 와서 지켜주는 건 안 되죠. 여기는 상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 된다. 지금 이제 그냥 살을 올렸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한번 차가 빠져가지고 여기 있는 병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무시를 하고 뭐 차가 뭐 이 자리로 올 수 있거든요. 이 자리를 뭐 공격을 해준다면, 아니 먼저 뭐 때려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보도록 할게요. 초반에 이쪽에 대한 견제를 안 해줬기 때문에 병을 이렇게 쓸어가지고 어 이렇게 차가 이탈을 해주는 거. 자, 그 다음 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차례인데, 자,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포가 이제 저렇게 넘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목도로 하겠습니다. 차로 이렇게 병을 취하면서 이 자리로 오겠다는 거예요. 여기를 이제 줬을 때 포가 뭐 이런 자리, 양득을 좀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근데 지금 그 자리로 가지 않고 지금 이제 그냥 기포로 갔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을 박아주고 이거는 이렇게 쓸어달라는 거는 어, 하지 말아달라 뭐 그런 거 같아요. 면포로 가지 않고 뭐 했다는 거는 뭐 나중에 차가 이 자리로 빠져가지고 여기 있는 상으로 때렸을 때 좀 견제를 해주는 식으로 좀 굉장히 좀 여기를 좀 지켜주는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상대방. 자, 지금 이제 포가 이제 기포까지 넘어갔는데, 자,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수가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크게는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상이 이렇게 나가주는 식으로 차가 뭐 나와주는 거를 좀 견제를 좀 많이 해줄 겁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못 붙기 위해서 저 자리로 갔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뭐 이 자리를 낄 수 있거든요. 포가 뭐 낄 수는 있는데 그렇게 크게 의미는 있지는 않고요. 지금 마가 뒤로 빠졌다는 거는 견마로 차가지고 좀 지켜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줄 겁니다. 어, 이상을 좀 해소를 좀 시켜주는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해줘야 돼. 그렇, 그렇게 해주고 여기 있는 병을 이렇게 당겨주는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견마 한번 차주고, 결국에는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저기 왼쪽에 있는 차가 한번 빠져가지고 공격을 해줄 수밖에 없다. 지금 포가 뭐 지금 와서 걸어 저기 뭐 못 넘어가게 뭐 저런 식으로 했지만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차가 뭐 이렇게 상해 멱을 좀 막아주고요. 지금 포가 여기를 좀 눌러주고는 있지만 여기 면포가 없, 없죠. 뭐 나중에는 궁을 한번 틀어주는 식으로 뭐 풀 수는 있겠지만 이걸 좀 양포를 이제 좀 쓰는 거를 좀 이제 방해를 하고 있는 거. 자, 어떻게 이제 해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가 저런 식으로 왔다는 거는 어, 이제 병을 점차적으로 밀면서 한번 들어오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어떤 게 있냐면, 자, 아, 포가 한번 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거 올 수도 있고요. 이거는 좀 포를 쓰겠다는 겁니다. 지금 쓸어주고는 싶지만 분명히 때려주기 때문에 쓸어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그거를 어, 좀 보고 있고요. 자, 어떻게 해주나요? 이제 포가 다시 넘어서 면포로 가, 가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포가 이런, 이렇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가 이제 저런 식으로 이 면포를 넘어갔고요. 자, 여기서는 그냥 살을 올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얼추 좀 갇혀가고 있거든요. 지금 포가 넘었다는 거는 뭐 저 자리를 좀 차를 해소를 좀 시키겠다. 좀 큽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기포. 자, 어떻게 해주나요? 이제 기보로 하는 거랑 이제 대국이라 하는 거랑 어, 좀 완성도가 틀리기 때문에 그걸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마가 빠졌다는 거는 이제 또 상포 빠져가지고 좀 이제, 어, 저기 있는 차를 좀 이제, 이제 풀어, 풀겠다. 차가 뭐 이 자리, 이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풀어주고요. 이게 여기를 좀 때려주면 좋거든요. 저는 때려주면 여기를 당겨주기 때문에 좋은데 그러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도 보고 있는 시점이 바로 여기를 좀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공격이 들어올지, 지금 점수가 좀 벌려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질질 끌다 보면은 질 수밖에 없어요. 상대방에서 공격을 안 해주면 완전체가 대기제연에 먼저 이제 공격을 해줄 수밖에 없다. 자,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을 이제 밀고 들어왔다는 거는 여기에 대한 딜을 주겠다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밀면서 들어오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때리고요. 먼저 때리고 들어갈게요. 자, 이거는 기마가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때려줄 수 있다. 역으로 당하는 거거든요. 지금 저렇게 먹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포로 여기를 때려주고 또 여기도 보고 있죠. 이제 선택을 해야 줘야 되는 건데 어떻게 이제 해줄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득을 당했죠. 어, 양득을 당했고요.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이 왼쪽 있는 상으로 이제 오른쪽을 때리면서, 아, 왼쪽을 때리면서 지금 들어가는 건데, 어, 오른쪽 원래는 때리려고 했던 건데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때려주면서, 어, 충분히 밀어줄 수 있어요. 밀면서 들어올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병을 좀 소진을 시켜가지고 좀 좋은 자리, 어, 들어가는 거고, 모양도 잡아가겠다. 여기서는 그냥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먹고 들어가고요. 자, 보도록 할게요. 그냥 다 때려줄 수 있는데 그러지는 않고 지금 이제 마가 다시 들어오면서, 어, 좀 안전하게, 어, 포를 쫓아내는 모습입니다. 그럼 포가 여기서는 넘어갈 수 있는 자리가 뭐 이런 자리? 여기를 지금 내준다고 하더라도 여기 있는 병을 당겨가지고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병을 벌리는 식으로 여기를 먹어주면 상을 먹으면서 여기를 좀 걸겠다. 굉장히 좀 기분이 나쁜 수를 굉장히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먼저 먹어주는 건 안 되고요. 먼저 먹어주는 건 안 되고, 자, 이렇게 자, 먹어줬을 때 먹고 사선에 붙겠다는 겁니다. 먹고 이걸 이제 붙이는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해줄 겁니다. 이 마가 이제 들어오는 거를 좀 방해만 해준다면 이거는 거의 이제 승리를 잡는, 어, 게임이라고 하-, 보시면 돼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장군을 쳤고요. 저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포가 먼저 넘어가서 기포를 짜는 거를 좀 방해를 하겠다. 어, 살을 박아주고. 자, 이제 상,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자, 이거는 글쎄요, 먹겠다는 건가요? 자, 여기서는 어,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포가 이렇게 먹어도 상관없어요. 먹으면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차례인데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수비로 굳힌다면 여기 있는 병을 이제 중앙으로 당기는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좀 빠르게 들어갈 거면 여기를 당기고 막아나가면서 좀 진출을 하는 식으로, 또 여기는 상위 뭐 곁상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것도 여러 가지 수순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변화의 수가 생기겠죠. 지금 상위 뭐 장군을 치면서 어 지금 좀 벌리는 식으로 형태를 어 좀 하고 있는 건데, 자, 이것도 실수죠. 이거 먹으면 그만이죠. 예. 지금 수읽기가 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더 이상 이길 수가 없어요. 사, 그 상대방에서. 왜냐면 여기 있는 병을 땡기면서 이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안 되죠. 이거를 좀 잡기 위해서 이렇게 밀어주는 것보다는 좀 안전하게 좀 지켜주는 식으로 모양을, 자, 이렇게 이제 여기 있는 병을 살렸기 때문에 어, 이거를 땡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줘가지고 좀 하는 걸로. 지금 차가 계속 이 자리에 있거든요. 이거는 여차해서 뭐 때려가지고 뭐 해보겠다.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당겨가지고 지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제 들어오는 게 안 되거든요. 이거 이제 못 넘어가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있는 건데, 여기에만 있으면 안 돼요. 결국에는 마가 좀 떠주면서 이제 공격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모아주는 식의 장기를 할 거고, 이제 궁을 이제 틀었는데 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럴 별다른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해주고, 나중에는 견마가 좀 떠주는 식으로, 지금 할 게 없기 때문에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는 이제 마가 이렇게 떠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가 한번 이탈을 해주면 뭐 이 자리로 떠서 좀 좋은 자리 가져가겠다는 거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뭐 상인 들어갈 거고요. 차가 한번 이탈을 해준다면 사를 올려가지고 이제 포가 넘어가는 식으로. 지금 상대방에서 기물을 좀 아끼고 있어요. 마가 지금 아직까지도 안 놔줬다는 거는 굉장히 좀 아끼고는 있는데 병이 다 깨졌기 때문에 지금 국마 왔다 갔다 하는데 저렇게 해서 이제 게임이 끝나진 않아요. 지금 제 병을 먼저 밀어달라는 거거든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밀어주는 거는 안 할 겁니다. 포가 저렇게 넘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아, 이렇게 나중에는 또 뭐 이런 자리 있겠죠. 이런 자리 있고 뭐 이런 자리 있겠죠. 여기서는 이제 쌍방 소진만 해준다 하더라도 이기는 거기 때문에, 소진이라는 거는 이제 제 기물과 상대방 기물이 어, 맞바꾸는 거. 어차피 여기서 기물이 딸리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어, 손해죠.
십 초 남았습니다.
상대방에서 똑같이 하, 해준다 하더라도. 끝났죠. 예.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게임을 진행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